여기는 천안시 서북구 읍성동이라는 곳입니다. 제 바로 앞에는 서북경찰서가 있고요. 이쪽으로 가면 천안시청과 천안시의회가 나오고 오른편으로 가면 두정동과 두정역이 나옵니다. 그런데 여러분들은 제 뒤에 보이는 저 표지판이 무슨 말인지를 분간할 수 있습니까? 저 도로 표지판을 우리 길가에 가로수가 다 가로막고 있어서 번영로라는 내용 자체가 알아보기가 힘듭니다. 저도 저 앞에 가서 간신히 알아봤습니다. 우리 도로법에는 도로 표지판을 세울 때 녹음기에 대비해서 녹음기에 저렇게 나무가지나 나무잎에 가려서 표지판의 내용을 식별하지 못하면 뭐 도로 표지판의 기능이 하나도 없는 거니까 그런 일이 없도록 똑바로 설치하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저 도로 표지판을 설치한 천안시청은 이천일 년에 설치한 것으로 저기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지난 이십 년 동안 저런 엉터리 같은 도로 표지판을 설치하고 그냥 방치함으로써 우리 세금으로 낸 나라 예산을 낭비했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리고 도로 표지판에는 어떤 지역을 그 가리키거나 뭐 안내하는 기능이 있어야 되는데 그냥 번영로, 여기가 번영로란 것만 말하고 있고 이쪽으로 가면 두정동이고 곧바로 가면 천안시청이 나온다는 그런 정보가 하나도 없습니다. 뭐 하려고 저런 엉터리 같은 표지판을 만들었는지 정말 이해하기 어렵습니다. 여기는 천안시 동남구 구성동에 있는 삼룡사거리라는 곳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전방 일 킬로미터 앞에 동남소방서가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이거는 뭡니까? 이쪽에서 봐도 동남소방서가 일 킬로미터 앞에 있는 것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동남소방서는 과연 어디에 있는 겁니까? 사실은 저쪽 끝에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표시는 완전히 엉터리인 거죠. 차라리 일 킬로미터 왼쪽에 유턴 표시를 했어야 그나마 제대로 된 정보 전 됐을 겁니다.